오늘은 웨딩 리허설 촬영날. 저는 청담 에비뉴 주노에서 헤어하고 makeup을 받았어요. 대충 먼저 해놓고 makeup을 받는데 makeup 전에 이렇게 화장솜 팩을 해주더라고요. 얼음으로 차갑게 만든 팩인데 물로 만든 얼음인지 화장품으로 만든 얼음인지는 몰라요. 되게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여긴 원규 마스터피스 스튜디오. 촬영하다가 도와주기로 했던 친구가 와서 계속 촬영해줬어요. 고마워요.
강하게, 강하게만 하는 거야.
촬영 때는 신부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혹시 바쁘신 신부님이시라면 전날 밤을 새서라도 할 일을 끝내시는 게 좋아요. 저도 요즘에 너무 바빠서 촬영 날에 세 시간밖에 못 잤어요. 심지어 신발을 갈아 신어도 이렇게 두 분이서 도와주셔야 갈아 신을 수 있더라고요. 이런 장면들을 위해서 민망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촬영 전에 깔끔한 제모는 필수예요. 저는 헬퍼 이모님을 위해서 향수까지 뿌리고 갔어요. 이때 다리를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리 근육을 사용해야 되는데 다음날 알배겨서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 좋아.
실외 촬영이라서 엄청 추웠는데 촬영 날짜는 되도록 아주 덥거나 아주 추운 날을 피해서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삼월 예식인데 춥지 않을 때 촬영하려고 그나마 십일월 말로 날짜를 잡았어요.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 촬영 끝나면 약국에서 약 사 먹으라고 꼭 사 먹으라고 플래너님께서 조언해 주시더라고요. 헬퍼 이모가 가장 재밌으셨는데 이모님이 무뚝뚝하신 분이시라면 촬영 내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빨리 갈까요?
뭐 좋아 죽겠나 보지 뭐.
격한 거 아니야?
<laughs>
신랑님한테 잡혀가지고 할 수 없이.
끝나갈 시간이 되니까 모두들 지쳐서 포토 실장님께서 장난을 좀 많이 치시더라고요. 계속 장난은 치셨지만, 어, 이때는 남자친구를 좀 많이 놀렸어요. 남자친구가 잘 받아주는 성격이라서 잘 끝났지만 못하시는 분들은 촬영 때 굉장히 좀 많이 힘들대요. 입고 온 옷으로 캐주얼 촬영하면서 촬영 마무리했어요.
저봐요. 아니, 날라가게 한다. 무릎 모아서, 무릎 모아서. 신부님 고개가 파묻혔어.
지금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